첫 번째 욕구, 예, 욕구. 어, 아까 뭐라 그래요? 니즈, 니즈, 그지? 니즈, 필요성. 예, 배가 고프다, 목이 마르다, 졸리다. 아주 생리적인 욕구죠, 그지? 예, 우리가 인간의 뇌로 치면은 파충류의 욕구지, 파충류, 그지? 파충류의 뇌. 예. 파충류의 유의 뇌, 요래 되는 거지, 그지? 예, 글자가 상당히 개떡 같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자, 아무튼 간에 그런 파충류의 뇌가 작용하는 그런 건데, 어, 인간의 근본적인 결핍 상태를 나타내고, 일차적인 욕구 또는 본원적인 욕구라고 합니다. 예, 일차적인 욕구 또는 인간의 본원적인 욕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지고 구체적인 욕구, 그지? 어, 근원적인 욕구를 갖다 일차적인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행하는 욕, 욕구. 그게 뭡니까? 이차적인 욕구, 욕망이지. want지, want, 그지? want, 원하는 거잖아. 어. 인간의 근원적인 결핍 상태를 충족하려는 구체적인 욕구, 이차적인 욕구라고 그러고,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 배고프, 배가, 배고플 때 어떻습니까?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떠올리잖아. 어떤 밥 먹고 싶다든지, 김치를 먹고 싶다든지, 그지? 라면을 먹고 싶다든지, 그죠? 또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그뿐만 아니고 나는 뭐 놀고 싶다 그러면 다시 자신, 자신들의 뭐 취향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또는 가치관도 있을 수 있고, 그 자기가 처해져 있는 사회문화적 경제적 배경에 따라 가지고 다른 어떤 뭡니까? 욕망들이 나타나겠죠, 그지? 이게 인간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던 욕구를 갖다가 자기, 자기가 처해 있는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떻습니까? 예. 가지려고 하는 거잖아, 그지? 충족시키려고 하는 게 이게 뭡니까? 욕망입니다, 욕망, 그지? 자, 그 다음 수요는 뭐냐? 욕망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수요. 우리가 소위 말하면, 어, demand죠, demand, 그지? Demand. Demand 뭐냐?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 어떤 제품을, 제품을 구매하려는 의사입니다. 그지? 제품을 구매하려는 의사를 말하고, 당연히 중요한 건 구매력이 동반된 욕망이 돼요. 구매력이 동반되지 않은 욕망은 예, 수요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지? 잘못하면 그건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그지? 자, 되어 있고, 이 수요에는 종류가 크게 세 가지다. 하나는 유효수요, 어, 효력 있는 수요, 그 다음에 잠재수요, 잠복해 있는 수요, 그 다음에 본원적인, 본원적인 수요, 예, 있는 그대로의 본원적인 수요가 있고, 그 다음에 본원적 수요로 인해서 바, 발생되는, 파생적으로 일어나는 파생수요가 있습니다. derived demand가 있습니다. 먼저 유효수요는 뭡니까? 말 그대로 효력 있는 수요이기 때문에 쩐이 있어야 돼, 쩐. 그지? 쩐 뭔데? 머니. 어? 돈이 있어야 돼, 돈. 돈을 수반한 거, 구매력을 수반해. 구매할 수 있는 힘을 갖다 수반해. 구매하는 힘이 뭔데? 돈이야, 돈. 그지? 구매력을 갖춘 욕망이죠. 실제 제품 구매로 연결될 수 있죠. 그지? 그래서 마케터들은 구매력을 보유한 소비자를 갖다 유인할 필요 있지, 욕망만 있고 구매력이 없는 <laughs> 소비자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예, 예. 잘못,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시장에서 소비자 수요를 조사할 때 소비자 좋으니까, 아, 우리 물건을 살려 그런다. 근데 그 동네에 소비자들은 돈이 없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사실은 소비자들이 아니다. 그지? 구매력이 없기 때문에. 진정한 수요는 아니죠. 가수요지, 가수요. 그 다음에 잠재수요. 구매할 의사는 있지만, 그지? 돈이 없어, 현재. 예, 돈이 없거나 어떤 조건이 마련되지 않아. 어, 조건이 안 맞아. 그래서 표면에 나타나지 않는 수요. 예를 들어서 너무 비싸. 가격이 떨어지면 하겠다. 내가 돈 벌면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잖아. 그지? 이게 잠재 수요죠. 그러니까 잠재 수요도 물론 우리가 어, 경제성을 평가할 때 볼 수는 있죠. 그죠? 아무튼 이 두, 두 가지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본원수요. 욕구 충족 위해서 직접 구매하는 수요. 예, 직접 구매하는 수요. 예를 들어서 목이 말라 생수를 찾는 거. 맞죠? 이 본원적인 수요죠. 어, 그지? 직접 수요고 일 차 수요고. 근데 어떻습니까? 이 생수를 찾는데 뭐 생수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생수를 우리가 소비자들이 찾는 걸 알고 이 제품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굴착기 같은 거, 트럭 같은 거 들고 와서 삽 같은 거 가져와서 곡괭이 같은 거 갖고 와서 땅 파가지고, 예, 우리가 수자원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물자원을, 그지? 예, 이 차적으로 발생하는 수요, 파생수요입니다. 생수 생산을 위해서 원자재를 구매하는 수요. 예, 이런 걸 뭐라 그런다? 파생수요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접수요, 이 차 수요 그런다. 그래서 수요에는 어, 이렇게 네 가지 수요가 존재한다. 그지? 됐고, 다음 페이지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제품. 제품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뜻이 있는데, 뭐 제품 다 알지만 영어로는 프로덕트입니다. 프로덕트. 어? 자, 그럼 상품은 뭐야? 상품은. 상품은, 예, 매매하려는 유형, 무형의 대상을 말해요. 그래서 생산자가 생산한 것을 제품이라 한다면, 상품 뭐라고? 판매하기 위해서 시장에 공급한 거. 예, 시장에 공급 안 된 거는 제품이지 상품은 아니야. 그지? 자, 밑에 설명 다 있죠. 자, 첫 번째 제품. 인간의 욕구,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생산품이야. 일단 생산은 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형태가 있는 재화, 유형의 재화, 굿즈. 그지? 그 다음에 무형의 서비스는 서비스. 그지? 그래서 기계, 건물 등과 같이 이렇게 감가상각이 되는 거 있잖아. 같은 형태에 있는 대상. 경상재라 그러죠. 일반 경상재. 경, 경상, 경상재라 그러죠. 그래서 기계, 건물 등과 같이 형태가 있는 대상 유형재, 형태가 없는 거는 무형재. 잘 알 거고. 자, 그래서 옆에 보면 요래 돼 있잖아. 그지? 예, 보니까 재화는 기계, 건물 등 형태가 있는 거, 서비스는 강의, 음악 등과 같은 형태가 없는 것. 제가 지금 하는 게 사실은 서비스죠. 제품인데, 그지? 제품. 어, 마케팅에서 말하는 제품은 재화 서비스를, 제품은 막 재화 서비스를 통틀어서 하는 말이다. 그지?
자, 상품은 뭐야? 상품은 프로덕트가 아니고 commodity, commodity. 누구나 보편적으로 어떻습니까? 살 수 있도록 시장에 내놓은 거. Merchandise. 그지? 예, 상인들이 제품을 끄지, 끄집어 내가지고 펼쳐놓은 거. 그지? 자, 말하는 거고. 자, 미국 마케팅 협회에서는 이 제품을 또 어떤 말로 한번 표현하느냐? 제공물이라는 말을 씁니다. 제공물, offering. 그래서 고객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시장에서 제공하는 재화, 서비스, 인포메이션 정보, 그 다음에 아이디어, 지식, 그 다음에 경험, 그지? 노하우, 이런 걸 총칭하는 개념이 뭐다? Offering, 제공물이라는 표현을 또 씁니다. 예, 제품이라는 표현보다도. 그래서 그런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용어 정리 잘 돼야 되겠죠. 자, 그 다음 교환. 다음 단계 교환. 그런 제품이 구비되어 있으면 서로 어떻다? 협의해가지고 물건을 어떻습니까? 주고받는 행위를 하게 되겠죠. 예, 물건을 갖다가 주고받는 하기, 하기, 행위를 하게 될 거고, 이 교환 후에는 어떻습니까? 각자의 만족도가 교환 이전보다는 상승하게 되겠죠. 시너지 효과가 날 겁니다. 자기가 왜냐하면 요구하는 물건을 서로서로 이제 예, 갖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예, 증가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교환 다음에 교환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거래죠. 거래. 거래는 우리가 소위 말하면 transaction이라고 그러죠. 교환은 exchange고 거래는 trans, transaction이죠. 그지? 예. 단순하게 교환하는 차원을 넘어가지고 어떤 제품을 거래하는 차원으로, 차, 거래하는 차원의 개념이다. 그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치 있는 어떤 것을 서로 교환하거나 매매하는 행위를 말한다. 그지? 화폐나 물건, 물건과 물건. 예, 그래서 거래는 어떻습니까? 거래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뭐죠? 대상이 두 개 이상 있어야 되고 상호간에 반드시 합의가 있어야 됩니다. 이 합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런 것들은 그럼 공식적으로 어디서 이루어지는가? 시장이죠, 시장. 사람들이 제품을 사고 파는 장소. 그지? 그게 시장이지. 마켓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사고 파는 장, 장소잖아. 장소가 잘 되도록 해주는 거, 그것도 마케팅이잖아. 그지? 예, 잘 되도록 여러 가지 해주는 어떤 활동들, 뭐 마케팅, 광고, 홍보, 그 다음에 제품 기획, 그지? 전략, 이런 것들 마찬가지잖아. 그지? 예, 시장화 시키는 거, 그게 마케팅인데, 제품을 사고 파는 장소는 시장이다, 마켓이다. 뭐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 이런 거 뭡니까? 장소잖아. 그지? 예, 장소니까 marketing place라고 하잖아. 자, 이거 말고 우리가 인터넷에서도 모바일로 거래를 하잖아. 그지? 자, 또는 인터넷에서도 하기도 하고 모바일로 하기도 하고. 자, 이런 거래를 우리가 뭐라 그래? 공간으로서의 시장, 마켓 스페이스라고 그래. 스페이스. 그래서 우리가 이 온라인, 오프라인을 갖다 공이 다 하는 게 뭡니까? 통합적 마케팅이지. 됐습니까? 그래서 시장은 이런 거래가 처음엔 시장이 없다가 거래가 어떻습니까? 이런 행위가, 거래 행위가 계속 제도화 되겠지. 관행화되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아, 그러지 말고 우리가 뭐 삼 일, 삼 일 동안에 뭐 무슨 달에 어, 삼 일장을 하자, 오 일장을 하자. 예, 그런 거래 제도가 에, 관행, 관행들이 예, 시장이 만들어지죠. 그지? 예, 시장이 만들어지고 장소가 딱 정해지죠. 그죠? 그럼 훨씬 우리가 어, 물건을 갖다가 구매하거나 판매하기가 수월하잖아. 그지? 그래서 현대사회는 대부분 제품을 시장에서 구매하죠. 그지? 예, 구매하다. 예, 우리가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당연히 이 시장에서 생산된 제품이 거래가 될 때 당연히 소비자의 니즈, 그지? 이런 것들 분석하기 쉽고 당연히 당연히 그걸 통해서 제품 개발하기도 쉬울 거 아니야. 그지? 욕구 분석을 통해서 제품 개발에 반영하기 때문에 상당히 이 일곱 가지 단계들은 상당히 중요하다. 그지? 됐고, 넘어갑시다. 자, 시장과 고객. 시장과 고객. 계속해서 페이지 십칠 쪽이죠. 페이지 십칠 쪽. 자, 시장 개념 아까 봤지만, 그지? 예, 장소로서의 시장이 있고, 마켓, 마켓 place가 있고, 그지? 인터넷을 통한 거래, 마켓 스페이스가 있고, 그지? 따라서 시장이란 거래가 이루어지는 장소 또는 공간을 말한다는 걸 봤고, 그럼 고객은 뭐냐, 고객은? 잘 알지만 소비자잖아. 시장 참여자, 그지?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 고객이고. 그러니까 각 유통 단계별로 고객들이 있겠지, 그지? 어? 우리가 생산, 생산, 도매 단계부터 해가지고 중간 단계에서 소매 단계까지 생산, 도매, 중간, 소비 단계. 그럼 당연히 얘는 어떻습니까? 얘 생산 단계에서 요, 요 단계 넘어갈 때 이 사람들이 A의 고객은 B일 거고, B의 고객은 C일 거고, C의 고객은 D일 거 아니야. 그지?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지. 그지? 네, 이런 거. 그래서 생산을, 어, 제품을 생산하는 자, 사람도 있고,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도 있잖아. 다 고객일 수가 있습니다. 서로 간에. 자, 또는 어떻습니까? 고객은 현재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 또는 향후 제품을 구매할 잠재 구매자, 현 구매자와 잠재 구매자로 구분된다라고 하는 거. 어, 이거 기본적인 거지. 예, 너무 쉬운 거고. 자, 그렇지만 좀 더 설명하면 어떻게 되는가? 자, 그럼 시장의 구성 요소 한번 보자. 자, 시장의 구성 요소 뭐가 있느냐? 시장 참여자 있죠. 고객, 생산, 소비, 유통업자가 있을 거고, 그지? 감독기관도 있죠. 이 사람들이 똑바로 하는지 안 하는지 보는 거예요. 뭐 정부도 있을 거고, 국회도 있을 거고, 공정거래위원회도 있을 거고, 각종 거래소도 있을 거고, 그지? 거래 대상은 당연히 제품이나 어떤 기업일 수도 있고, 그지? 기업을 추, 기업을 사고 팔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제품에는 최종재, 원자재, 중간재 있을 거고, 또 기술도 우리가 사고 팔 수가 있고. 기타 요소 뭐가 있습니까? 뭐 화폐라든지 어떤 무역의 제도라든지 이런 경제적 요소도 있고, 시장에 또 그 전통, 문화, 어떤 생활 습관도 있을 거고, 그지? 관행들도 있을 거지. 제품을 만드는 기술이 발달 정도도 있을 거고, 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통틀어가 뭐라 그러는데 시장의 환경, 그지? Market environment라 그러죠. 그래서 이걸 갖다 조금 더 우리가 도시화 시키면 이렇게 될 수 있죠. 뭐 정치 환경, 시장의 구성요소, 경제 환경, 사회 문화 환경, 기술 환경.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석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시장은 이런 거고, 구성수 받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시장과 고객과의 관계를 보면, 자, 이렇게 정리가 된다. 고객은 뭐라고? 시장의 구성 요소의 일부분이죠. 예, 시장이 고객보다 좀 더 어떻다? 넓은 개념이죠. 시장 안에 고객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마케팅에서 시장과 고객이 또는 비슷한 개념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예, 어떨 때 만약에 우리가 시장을 갖다가 쪼갠다. 시장을 갖다가 세분화한다. A 시장, B 시장, A 시장, B 시장, C 시장 다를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뭐 고급차, 그지? 그 다음에 소형차, 스포츠카 시장 이렇게 쪼갤 수 있을 거 아니야. 다 다를 거니까. 자, 시장 세분화, 이런 걸 시장 세분화라고 그러는데, 시장을 여러 기준에 따라 분할할 때 고객 중심으로 분할하죠. 예. 예. 중형차 좋아하는 사람, 세단 좋아하는 사람, 스포츠카 좋아하는 사람, 또 어떻습니까? 예, 경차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예, 고객 중심으로 시장을 쪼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존재하는 고객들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 분할하는, 즉 시장 세분화할 때 우리가 이 시장의 뜻이 바로 고객이 될 수가 있다. 고객 세분화가 될 수 있다. 이런 거. 시장하고 고객하고 같은 개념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시장의 부분 집합이 예, 고객이니까, 고객이니까, 예, 어, 고객을 분석하는 게 바로 시장을 분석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시장 전문화, 이건 뭐냐? 예, 시장 전문화, 분업화 이런 건데, 기업이 특정 시장을 공략하는 전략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법률 시장의 여러 분야 중에서 특정 분야에 전문화하는 것을 시장 전문화. 예를 들어서 법률도 여러 가지 있잖아. 노동, 노동 전문 변호사, 이혼 전문 변호사, 특허 전문 변호사 있잖아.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법률 시장 전문화의 말이 법률 분야의 전문화로 얘기를 하고, 고객들이 필요로 하는 분야 중심으로 전문화하죠. 이 고객들이 만약에 내가 이혼과 관련되는 고객들이 많으면, 이혼, 이혼자가 많이 늘어나면, 요새 뭐 이혼이 결혼하게 되면 뭐 거의 절반 이혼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어떻습니까? 변호사 중에서도 이혼 전문 변호사가 아주 중요할 수가 있고, 그지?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차 타는 사람이 더 많아진다. 그럼 교통사고 많이 날 거니까, 그지? 교통사고 문제 전문가가 나올 수 있을 거고, 그지? 예, 그렇습니다. 어떤 시장적 상황에 따라 가지고 법률시장도 어떤 특화되는, 예, 시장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자격증 따고 나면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또 고유한 영역을 개발해야 되는. 그러니까 학부제 들어오잖아, 그지? 수산경영학과가 있고 자원경제학과가 있으면은 내가 그 분야 중에서 어떤 부분을 특화시켜 나갈까? 그럼 예를 들어 자원경제 들어와서 자원경제 들어와서 내가 그 분야에서 수산 분야를 할 건지, 환경 분야를 할 건지, 그지? 예, 계량 분야를 할 건지, 뭐 일반 경제를 할 건지, 일반 경영을 할 건지 잘 따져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려면 어떻게 뭐 해야 돼? 알아야지. 어떤 것이 시대가 요구를 하는지, 그지? 예, 그런 것들을 해야 된다. 자, 아무튼 간에 고객과 시장은 같은 의미로 쓰인다. 예, 그러나 시장이 보다, 보다 더 넓은 개념이다. 예, 그런 얘기죠.